키가 큰 드라세나, 어, 지금 천장에 조금 있으면 이제 닿을 것입니다. 한번 보시죠. 어, 키가 큽니다. 자, 이렇게 키가 많이 자랐습니다. 아, 예. 키를 좀 줄이고 번식하는 그런 의미에서 동영상을 촬영합니다. 중간에 칼자국을 내어서 새 뿌리를 내리고 그것을 다시 심을 수 있도록 하면서 또 아래 뿌리는 어, 새촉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. 먼저 준비물로는 칼, 가위, 비닐, 그리고 어, 부직포 종류, 어, 그 다음에 차광 테이프, 또 여기 빠진 것이 어, 비닐을 이을 수 있는 스카치 테이프도 어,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래 삼분의 일 지점 거기서 어, 껍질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잘 보이질 않네요. 아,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. 자, 이 부분을 음.
껍질이 잘 안 벗, 예, 예상보다도 껍질이 잘 안 벗겨져서 뭐 그냥 벗기겠습니다. 기본으로는 나무 껍질 벗기듯이 쭉 이렇게 까질 줄 알았는데 잘 안 까지네요. 예, 잘 안 까집니다. 그러면은 돌아가면서 껍질을 벗기겠습니다. 예, 다 벗겼습니다. 자, 부직포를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부직포를 비닐을, 아, 튜브 형식으로 이렇게, 어, 붙였습니다. 보이는지, 아, 예, 튜브 형태로 하고 여기를 묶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비닐을 묶었습니다. 다음은 아, 요 비닐을 거꾸로, 어, 거꾸로 어, 올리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말아 올리겠습니다. 좀 공간이 좁을지는 몰라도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물도 안 새고 또 안에 물을 채울 수 있겠죠. 자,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. 물이 셀지 안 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한 번 더 테이프를 보완을 했고, 자, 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안에 물이 셀는지 안 셀는지. 자, 물이 한 삼분의 이 정도 찼습니다. 그 다음은 위를 묶겠습니다. 수분 증발을 좀 막기 위해서 좀 가볍게 묶겠습니다. 자, 묶었습니다. 오늘이 구월 육일, 예, 구월 육일이 되겠습니다. 뿌리가 언제 내릴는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